반갑습니다. 민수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제 밴드에 올라와 있는 구독자분 사주풀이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자, 사연은 귀농하여 사는데 이상하게 해마다 농사가 잘 되면 어, 농산품 가격이 폭락을 하고 농산품이 비싸면 태풍이 와서 하나도 못 건진다고 합니다. 돈복이 없는 게 사주에 나올까요? 라는 그런 어, 질문이죠. 음, 이분은 겁재를 깔고 있죠. 음, 음, 일단 이 겁재라는 거는 음, 어, 아무래도 재성의 분탈 어, 작용이 어, 심하겠죠. 항상 이분은 어, 경쟁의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농사를 짓고 있지만 본인 어, 옆에서 또 농사를 짓는 분들이 많고 비슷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이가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태어난 시각에 왜곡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태어난 시간을 육십이 넘어가시는 분들은 제가 시간을 어, 제대로 어, 확인이 안 된다고 판단을 좀 제가 합니다. 시간이 식신이 있지만 제대로 못 쓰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바닥에 어, 식상이 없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왜냐하면 이 사연을 보면 식상을 제대로 쓰고 있다면 이런 일이 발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진시가 아닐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 겁재가 어, 정재를 바라보고 있죠. 어, 정재 입장에서는 이 편재죠. 어, 물론 병화 입장의 정재지만 겁재가 어, 이 편재를 항상 어, 노리고 있다. 오십사 대운 같은 게 묘유충이 일어나죠. 그러면 이분이 어, 무슨 선별하는 직업이라든지 뭐 분별하는 어, 그런 직업에 관련을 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예를 들어서 내가 어, 배우자가 있다면 배우자가 날아가는 거고, 배우자가 없다면 재혼을 할 수 있는 운이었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음, 일단은 어, 겁재의 해로움을 안고 살아가시는 분이다. 그리고 양기가 강하다라는 것은 이것저것 해보지만 되는 일이 없다. 저한 질문을 할 겁니다. 어, 선생님이 사주에 금수가 많은데 왜 양이 강한 사주라고 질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드리기 어려운데, 일단 병오일주는 간여지동입니다. 간여지동. 간여지동 같은 경우는 저는 백만 대운으로 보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기운이다. 내 마음대로 하겠다. 뭐 그런 기운이 강하죠. 물론 병화라는 것 자체는 명예를 상징을 하기 때문에 어, 내 명예가 어, 중요한 분이다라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정관이 떠 있기 때문에. 음, 정관 편관이 있다고 해서 직장생활을 오랫동안 할 수 있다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성이나 식신에 받쳐줘야지만 직장생활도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직장생활을 그렇게 오래 할 수 있는 분은 아니다. 편관도 있긴 있지만 멀리 있죠. 직장생활을 오랫동안 한 분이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음, 갑인이랑 을묘라는 게 있죠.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있는데 제가 오늘 확실하게 구분을 지어 드리겠습니다. 갑인은 막 태어난 것이고 을묘는 다 자란 나무를 뜻합니다. 그런데 이 명리를 공부하시는 분들 가장 큰 착각이 뭐냐면 갑은 큰 거목이고 을은 풀이기 때문에 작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건 잘못된 논리입니다. 갑은 땅바닥에 있으면 삐지고 올라온 게 갑이고 무성하게 펼쳐져 있는 게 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잘못된 게 뭐냐면 갑은 나이가 많거나 어 이렇게 뭐 그렇게 하는데 갑질이란 표현이 있죠. 근데 잘못된 겁니다. 갑은 갑질을 잘 못합니다. 보통 을이 을질을 한다라는 표현이 맞습니다. 을이 그 갑보다는 힘이 왕성하고 갑이 을을 보면 겁재지만 뭐 을이 을도 갑을 보면 겁재긴 한데 갑이 을을 봤을 때의 해로움이 굉장히 큽니다. 근데 을은 등나개갑을 해버리죠. 겁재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왜 등나개갑이라는 말이 왜 나왔는지를 자세히 생각을 해보세요. 을이 갑을 봤을 때는 굉장히 반갑습니다. 이 인간을 이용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정리를 해드립니다. 갑인은 막 태어난 것이고 어린 아이고 을묘는 다 자란 겁니다. 자, 이게 중요합니다. 이 사주의 통면에서는. 자, 그러면 우리가 미국에 가면 미국의 법을 따라야 되고 일본에 가면 일본의 법을 따라야 됩니다. 그러면 정묘대운 같은 경우는 만약에 내가 농사를 지으면 다 자란 걸 가지고 내가 판매를 할 수 있지만 인대운에 왔다라는 거는 이걸 제가 농사를 지어본 적이 없지만 어, 모판에 모종을 이렇게 새끼 모종을 이렇게 해가지고 파는 사람들이죠. 그런 건 되지만 내가 직접 농, 심어서 다 키워서 판매하는 건 안 된다라는 것이죠. 굉장히 중요한 논리입니다, 이게. 이는 굉, 어, 뭐야, 갓 올라온 것이고 묘는 다 자란 겁니다. 그걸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갑은 큰 나무, 묘는 작은 나무, 이런, 이런 데서 굉장히 잘못된 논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육십사 대운에 뭘 해야 되느냐? 모판에 모종만 있는 거를 아니면 씨앗만 판다든지 그런 걸 해야 되는 거지. 병인대운에 다 키워서 팔아먹는 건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인목이라는 글자는 갓 올라온 것이고 시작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시, 다시 새롭게 시작을 한다라는 거는 망해야 시작할 수 있죠. 이분은 망했다라고 봐야죠.
육십사 대운에 망하고 뭔가를 새롭게 시작한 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새롭게 시작을 한다라는 거는 망해야 새롭게 시작을 하겠죠. 그런 걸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질문사항에 왜 하는 것마다 안 되냐? 다 키워서 뭔가 파는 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정재가 있다고 해서 내 사주에 도, 정재가 있다고 해서 돈이 있는 건 아닙니다. 이분은 제가 봤을 때 돈은 없습니다. 인유원진에 걸리죠. 목이 들어오니까 금이 날아가는 겁니다. 이런 걸 알아야 됩니다. 아무튼 이분은 지금 농사 짓는 거는 되는 게 하나도 없다라고 봐야 되겠죠. 기초작업에 기초공사를 하는 일이라든지 어, 기획하고 계획하고 이렇게 막 시작하는 단계에 있는 일을 하는 건 되지만 중간 마진을 안 까먹거나 중간에 뭔가를 키워서 하는 거나 이런 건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 걸 알아야 됩니다. 사주는 우리가 이런 사주를 푸는 목적은 임상의 목적이죠. 음, 아무튼 오늘 임상을 지대로 한 것이고, 인목은 새롭게 시작한, 한다라는 뜻은 망했기 때문에 새롭게 시작하는, 저는 이, 이분이 망했기 때문에 새롭게 귀농을 했거나 뭔가를 새로 시작했다라고 판단을 됩니다. 물론 정묘대운에는 좀 나았겠죠. 음, 하는 것마다 어, 이렇게 잘 키워서 잘 했다라고 봐야 되겠죠. 예. 지금 병인대운에는 구체적인 뭔가를 절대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예. 예, 오늘은 밴드에 올라와 있는 사주를 간단하게 풀어봤고, 어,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제가 디테일하게 뭔가를 집요하게 파고들어 설명을 다 드릴 수는 없지만 제 생각과 제가 배웠던 것들이 녹아있는 건 실전 사주풀이에 다 녹아있습니다. 쓸데없는 영상을 보시지 마시고 구독자 사주풀이를 열심히 보시면 아, 민수가 뭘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를 알게 되는 시점이 있을 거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아무튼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